여러분 안녕하세요. 경아예요. 오늘은 제가 대학 동기들이랑 을지로 가서 놀기로 한 날인데 지금 실은 늦었어요. <laughs> 빨리 준비하고 나가볼게요.
아, 그 전임, 전임으로 발령 나가지고.
아, 진짜? 감사합니다.
사진 찍어 빨리.
빨리 찍어.
아,
아니, 저 없네.
이거 콩 이거 봐.
이거 이거 이걸로 인물 사진
내가 찍을게.
너무 귀엽다. 야, 은경아, 내 빵 먹어봐.
너 별로야?
진짜. 완전 까르. 자, 잠깐만 놀이야.
어떻게 다 벗겨진 피자야.
잠깐만 놀이야.
벗겨진 잠깐만.
치즈 좀 줘.
벗겨진 피자.
세상에. 교정기가 깨졌네.
어? 너 교정기가 갑자기 이렇게 깨져?
이탈리아 북부 음식이라서 엄청 꾸덕한 파스타고요.
아, 이거 노란, 노른자만 넣어.
터뜨려서 면이
수란. Oh my god, 수란이라뇨.
이거 그거네. 그 완전 그 알지? 정통 까르보나라 꾸덕꾸덕한 거.
터뜨려? 어떻게 터뜨려?
그냥 섞어. 어, 맛있겠다. 진짜 맛있겠다. 나 이런 까르보나라 처음이야.
예인이가 뭘 모르네.
그 너무 더러워서 그래.
얘들아, 이거 한번 휘저어야 되니까 빨리 찍어줄래?
아, 맛있겠다.
맛있어?
야, 이거 어떻게 해? 이거 먹어야 돼? 아니?
먹는 거 아니야?
먹고 싶으면 먹는 거 아니야?
이거 천도복숭아 같아.
복숭아랑 뭐가 반대?
야, 안 먹은 사람 어, 물에 기다려줘. 왜, 왜, 왜?
이거만 따로 찍게.
아!
아,
감성 제대로 아시네.
응, 알아?
맞아. 야, 그거 들고 찍는 거 알지? 오케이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진짜 돌아버리겠다. 마음에 안 드는데?
맛있어? 진짜 맛있어?
저는 지금 이제 친구들이랑 놀고 들어와서 저녁밥 먹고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. 저 이제 노트북으로 블로그 글 작성하고 영화 한 편 보고 자려고요. 아직도 카메라 앞에 말하는 게 매우 어색하네요. 여러분, 이거 진짜 재밌어요. 꼭 보세요.
I'm going to church.